우리 성대환 그 가수 있잖아요. 쨍하고 했덜 날. 그분 참 좋아하는데 그분이 갑자기 저기 운명을 다하셨대요. 그 소식 들었습니까? 어, 먼저 그분의 극락왕생을 먼저 기원합니다. 음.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유명인들이 돌아가시거나 이럴 때 원인을 분석을 좀 하거든요. 뭐가 문제인가. 근데 우리 성대환 선생님께서는 몸이 좀 아팠대, 멀쩡했답니다. 원래 옛날에 뭐 암은 있었는데 다 치료가 됐었고 멀쩡했는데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갔다는 거예요. 병원에 입원한 상태란 말이에요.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입원한 상태인데 심장마비가 걸린 거예요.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설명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뭐 가슴이 답답하고 막 머리가 무겁고 이러면은 막 그 쓰러져 있을 때라든가 이때 막 병원에 실려가잖아. 그래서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막, 어, 막 그냥 인공호흡을 하고 그거 배우잖아요. 근데 성대환 선생님은 그거 아니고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치료받다가 치료받는 중에 이제 그 심장마비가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나라 최고의 의료기관이라는 데서. 그래서 난 도대체 뭐 어떤 일인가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누굴 믿어야 되겠어요, 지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쓰러져가지고 병원 입원해도 대부분 사는 경우가 많은데, 징후가 있어가지고 입원해 있다가 병원에서 심장마비 걸렸다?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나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분석을 해본 결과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뭐 서울대학교라면 최신 장비와 최고의 수준의 의사들이 퍼져 있는데 아마 의료 분쟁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인력이 지금 부족하잖아요. 의료 뭐 파업 때문에 막 없다 보니까 그것도 영향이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건 얼마든지 예방이 가능한 분야라는 거예요. 심장마비라든가 뇌혈관이 막 터진다든가 이런 뇌, 뇌심혈관 질환, 질환이라고 그러죠. 이런 환자들은 일 년에 연간 한 삼천 명만, 삼천만 명 정도가 사망한다는 통계가 있거든요. 그래 가장 무서운 사실은 질병이에요. 근데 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예방. 예방하면 얼마든지 어? 예방도 할 수 있고 치료도 될 수 있고 하는데, 왜 그 예방을 하라고 몸이 다 혈관이 막혀져, 막혀져 가지고 그 정도, 정도 될 것 같으면요, 이 심장 혈관뿐만 아니라, 응? 다른 데 동맥이 이게 다 막혔다는 거예요. 그런 상태가 되니까 여기가 마지막에 그 여기, 어? 관상동맥이 막혀서 심장에 혈액이 안 가서 그게 돌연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미 다 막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무지가 사람 잡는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무지가. 심장마비, 뇌혈관 질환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다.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아는 상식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뭘 잘하면 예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직도 학습이 안 됐구만요. <laughs> 에? 학습을 좀 하세요. 학습을. 응? 여러분들 대보리사라든가 삼보리명상원 유튜브만 꾸준히 본 사람들은 다 답을 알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 공부 학습을 안 하고 있어요. 응? 모든 혈관 질환은 뭐가 문제라겠어요? 혈관 질환은 염증이 문제라. 염증. 염증이 쌓이면 거기가 막 플라그가 생기고 막 해가지고 막아버린 거예요. 염증. 그 염증 원인은 뭐라겠어요? 복부. 복부에서 모든 그 염증을 유발하는 거예요. 복부가. 복부가 막 가스가 가득 차 있고 그 가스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들 복부를 한번 만져보시라고. 진짜 그런 거 안 한다. 복부 만져가지고 여기 쭉 저속에 복대동맥까지 만져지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다 위험성이 있어요. 그 가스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복부가 이렇게 가득 차 있으면 그 가스가 어디로 가? 뭐 트름으로 나오든가 방귀로 나오든가 이런 배설을 돼야 되는데 꽉 막혀 있어 지금 복부가. 그러면은 그게 어디로 가냐면 어, 소장 있죠, 소장. 소장, 대장, 혈관 벽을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소장 투과성이라고, 소장 투과성. 응? 소장도 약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 통을 타고 그 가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소장 벽을 타고 갈 데가 없으니까. 그럼 들어가면 어떻게? 소장 들어가면 혈액 속으로 들어가겠죠, 일단. 그러면 혈액에서는 여러분들은 이물질로 간주하는 거예요. 가스라든지 이거를. 이물질로 간주하기 싸워. 가스하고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면역세포가. 싸워가지고 나온 게 뭐예요? 염증이에요, 염증. 응? 그걸 밝혀냈다고 그랬잖아요. 미국의 어떤 유명한 저명 의사가 그걸 밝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장이 문제다. 혈관 문제는 뇌, 뇌도 마찬가지고 심장도 마찬가지고 내 심혈관 문제는 장기만 열심히 풀어주면 어떻게 된다고 해서 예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할 수 있어요.
음, 이게 과학적으로 지금 증명이 돼 있다 이거예요. 과학적으로. 그래서 일반 양치질보다도 복부 양치질이 더 중요하다고 했죠. 여러분 복부 양치질 하고 있나요? 말한 것 같아 보니까. <laughs> 응? 그 도구 있잖아. 도구 뭐 북채도 좋고 복부 이렇게, 응? 푸는 이름이 뭐지 저게? 예, 가져와 가져와.
아, 발전소?
이거 이름이 뭐야? 어, 해탈봉. 이게, 이게 뭐, 이거 뭘로 만들었다 했어 이거?
뽕나무.
뽕나무. 이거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이제 갈색으로 다 변하는데 이거 사용 얼마 안 했어 이거. 그렇지?
많이 안 했습니다.
어, 어디 사용 많이 한 거 가져와 보세요 우리 쪽에.
선생님인데
어, 가져와 비교를 해봐야. 어, 어. 열심히 한 사람 것과 열심히 안 한 사람 것도 비교. 이 차이가 어떻게 돼 있어요? 오른쪽이 좀 많이 했죠?
음.
그렇잖아요. 이거 별로 사용 안 한 거예요. 이거 열심히 지금 한 거예요.
열심히 사용, 열심히 사용합니다.
어, 그것도 한번 가져와 봐. 어, 어. 어.
똑같네.
야, 이거 두 분은 열심히 했어, 지금 보니까. 어? 이거 보면 다 알 수가 있어. 좀 열심히 좀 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근데 보는 자네는 근데 얼굴 혈색 너무 좋아졌어.
네.
무슨 일인가? 너무 좋아졌어. 자기가 갖다 줘. 응. 해탈봉 하나씩 이렇게 좀 구입, 구입하든가 해가지고, 이거 없어도 돼요. 어, 없으면은 북채라든가, 또 뭐 시장에 가면은 뭐 이런 도구가 있어, 비싼 도구. 근데 이렇게 날카로운 게 좋아요, 끝에. 음, 여기 손잡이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약재잖아요, 뽕나무는. 이걸로 이제 복부도 풀고 어깨도 두드리고, 이게 만능이에요, 만능. 어? 후두골도 풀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어? 음. 이런 도구가 있어야 됩니다, 도구가. 이걸로 해가지고 매일 잠잘 때, 아침 일어날 때, 하루에 두 번 정도는 양치질을 하시기 바랍니다. 복부 양치질. 응? 그 칫솔이나 마찬가지예요. 저기 이 도구는. 칫솔 없이 어떻게 양치질 합니까? 응? 그래서 잠자기 전에 딱 이렇게 배에 누워가지고 복부에다 대고 이렇게 계속 풀어, 풀어 말이야, 복부를. 아침에 일어나면 또 복부를 풀고, 복부 양치질 하란 말이지. 오늘부터 하, 하세요. 이게 여러분들 건강혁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건강혁명은 복부가 있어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건강혁명은 복부가 있다.